또 헤어지신 분 있으니까 새로운 출마를.
여기 오늘 헤어질 거예요.
아, 헤어지기 전이에요. 괜찮아요.
새로운 출마.
그럼 새로운 출발을 이제 뭐라 그러지? 인도하는 의미에서 음, 이제 예.
그건 나한테 필요하다.
<laughs> 이 노래가 그거예요. 그 어떤 남자가 있는데 여- 뭐 여자가 남자일 수도 있죠. 뭔가 이렇게 작업을 이제 마음에 들어서 작업을 걸게 되는데 이제 점점 이제 저질이 되어버린 약간 그 비극적인 내용이거든요.
나네 딱
첫 번째 입술, 두 번째 웃음,
입술.
터치?
어, 두 번째 웃음, 세 번째 가슴.
웃음.
어.
이상 생각하시면 돼요.
아.
네 번째는 안 넣었어요.
아, 헐트 말하는 거죠?
수위 조절해야 되니까. 어, 그렇지, 그렇지.
오케이, 오케이.
네 번째 좀 더 깊숙이 들어가니까 어쨌든 그거 후렴인데 일단 후렴을 먼저 한번 따라해보고 갈게요.
네.
따, 따라해야 돼.
예. 멜로디 아시죠?
보여줘 이거 아시죠?
네?
네 팬티를 내게 보여줘 이거 아시죠? 그거 아시죠?
형 갑자기 너무 이 노래 되게 순수한 노래인데.
아, 나 그 너무 좋아해.
형 정말 쓰레기 같다.
아, 나 정말
갑자기 오케이.
멜로디가 첫 번째 입술로 저, 한번 따라해보세요.
그 노래
첫 번째 입술로,
입술로,
두 번째 웃음으로,
두 번째 웃음으로,
세 번째 가슴으로,
세 번째 가슴으로.
요거예요.
이거 이거 하지 마요.
왜, 왜 이래요? 이건 B컵 이상이라니까.
아,
몇 번을 얘기해요.
알았어, 미안해.
형 순수하게 이렇게.
아, 여기 그런 사람 없는데.
순수하게 이렇게.
미안해, 미안해.
없는데.
왜 그래 추리닝 입고.
아, 미안해. 잠깐 이게 one, two, three.
어, 하자 하자.
물론 내가 승마한 사람 중에 한 명이 있기는 해요. 근데 그 사람 불러와요?
아, 알았어, 알았어.
시,
불러온다.
시작. 형 그러면 계속해 주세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네, 형한테만 특별히. 그러면은 요거니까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
멋있다.
어, 어쩌면 난 그대를 좋아하나 봐. 자꾸만 난 저질이 되어가는 걸.
좋다. 야, 어떡하니?
어, 이러면 좀 곤란한 걸 알지만 이 순간은 솔까만 할 거예요.
저거 설정 아니지?
첫 번째 입술로,
첫 번째 입술로,
세 번째 가슴으로 살며시 다가온 심장이 터질 것 같아.
이따, 이따.
아, 너무 좋다.
너무 좋다 진짜.
입술은 달콤하게, 웃음은 상콤하게, 가슴은 말캉하게 저질 나쁜 마음을 잠시 품어보았다. 이따가 따라하는 시간이 나옵니다.
아, 예.
자, 이제부터 따라하는 시간. 예. 첫 번째 입술로,
첫 번째 입술로,
두 번째 웃음으로,
두 번째 웃음으로,
세 번째 가슴으로,
세 번째 가슴으로,
살며시 아, 아, 다가 온 입술은 달콤하게,
입술은 달콤하게,
웃음은 상콤하게,
웃음은 상콤하게,
가슴은 말캉하게. 아이고 아이고 저지
저지 저지.
다 같이 첫 번째 입술로,
첫 번째 입술로,
두 번째 가슴으로,
세 번째 가
다가 온 심장이 터질 것 같아. 입술은 달콤하게,
입술은 달콤하게,
가슴은 말캉하게, 저지 나쁜 마음은 잠시 품어보았다.
가슴은 마무리는 저쪽으로.
저지! 저지! 따라, 따라하는 사람이 좀 더 길게 할 걸 그랬구나.